예, 모나크모나크 이면8 공략하겠습니다. 처음에 마을 하나가 주어지는데요. 마을 하나 만들 수 있는데 이 마을에다가 일단 사람을 만들어야 돼요. 잠깐 느리게 할게요. 느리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가서 일단 마을 건축하고 대기. 그러면은 마을 만들어지자마자 사람이 한 명 태어나요. 사람 태어나면 일로 보냅니다. 일로 보내서 얘는 이쪽으로 보낼게요. 이쪽으로 보내는 이유가 있어요. 해가지고 여기를 부셔버립니다. 대기. 그러면 얘가 한 칸 옮겨서 얘를 죽이거든요. 한 칸 옮겨져서 얘를 죽이게 될 거예요. 이걸 나머지 애들 이걸 먹고요. 그렇죠? 죽이죠? 죽이라고 하고 이제 강력한 부대를 만들어 가지고 밑으로 보낼 건데 얘가 다 모으면은 9700이 되거든요. 그렇죠? 이게 9개, 수준 9개를 먹으면 9700이 되고 또 한 명 태어나니까 한 명 태어나는 애가 하나를 먹을 겁니다. 지금 제가 컨트롤이 나빠가지고 빠름으로는 안 하고 느림으로 지금 플레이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먹고, 아까 돈을 많이 먹어서 지금 당장은 자금이 풍부하거든요. 네, 그 자금을 믿으면서 플레이를 하겠습니다. 6000, 7000, 8000, 9700이 됐죠? 그리고 이쪽으로 보낼게요. 이 친구 뭐야? 9100이죠? 그러면 이길 수 있어요. 우리가 9700이니까. 예. 다시 빠름으로 바꿀게요. 이 친구가 이걸 좀 먹어주고요. 이번엔 여기로 대기한 다음에 여기를 부시겠습니다. 그러면 일로 가다가 얘 죽이고요. 그러면 이게 로그로 망했죠? 일로 가다가 얘 죽이고요. 여기다가 마을 세우고요. 그러면은 우리는 9500, 얘는 9200이죠. 감히 우리 공격 못할 거예요. 왜냐? 우리가 더 강하니까. 어? 싸우네? 그럼 이겼죠? 예. 이렇게 해서 공략할 수가 있습니다.